황제 펭귄 삼 호! 야, 왜 반응을 안 해주냐?
너 이 호!
나 이 호 아니야.
<laughs>
난 일 호가 되고 싶어.
내가 일 호야.
그럼 내가
나 일 호, 이 호, 삼 호. 오케이?
아니야, 나 일 호 할 거야.
자, 아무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죠. 예전에 컨텐츠 했던 거 기억나 이거? 어, 펭귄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예전에 한번 했던 건데 요번에는 좀 업그레이드판으로다가 저희가 준비를
오!
너
했어요.
산도
그래서
기억이 안 나.
생겼어!
훨씬 더 넓어지고 산도 생기고 나무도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여러가지 재밌는 상황들이 조금 더 추가가 되었는데요.
오, 스케이팅.
야호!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가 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죠?
여러분들은 모르는 게 있겠지만 이 섬엔 북극곰이 출현합니다.
응?
왜?
북극곰이 펭귄도 잡아먹어요?
어, 잡아먹지.
그러진 않겠지. 왜?
북극곰이 물개도 잡아먹는데.
북극곰 그냥 얌전하게 콜라 먹고 사는 거 아니었어요?
야!
자,
<laughs> 뭔 콜라를 먹어! 자, 아무튼간에 이 섬에는요, 어, 북극곰!
네?
저기, 나, 뭐, 나왔다, 나왔다, 북극곰.
어! 어!
어! 어!
저기, 저쪽에 북극곰이랑 또 바닥에는, 바다 아래는 무시무시한 상어떼가 드글드글 거립니다.
응.
저기 뒤에 저 봐봐.
응?
상어, 상어 올라와가지고 아파한다.
뭐야, 상어.
어, 뭐야?
상어 숨 못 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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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서졌어!
깨졌는데? 자, 아무튼 저희가 오늘은 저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모두들 주의하시고요.
예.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도록 그러도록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지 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순서 어떻게 정하지 우리?
순서는 일 호부터.
계란님 일 번!
자님 일 호가 나니까 나부터지. 그러면 지금 바로 짜!
아! 이런 게 어딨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무효 무효. 올라와 올라와. 자, 그러면은 저는 한번 당겼으니까 어 이렇게 게임을 하는 거라고 보여드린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다, 내가.
이제 제나님 차례예요.
저 궁금하니까 산 위에 있는 거 부숴볼래요.
알겠습니다. 산 부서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아, 아 노잼.
어?
아, 노잼.
아, 뭐야. 아무것도 없네.
노잼! 루야님은?
여기.
오!
오! 오!
우와!
오! 오!
오케이, 그 다음 내 차례. 나 한번 산 한번 부숴볼까?
산 밑에 부숴.
우와!
와!
깍!
오! 대박! 여기 다리.
그럼 나는 연결 부분을 부술래.
어? 오호호호! <laughs>
뭐야! 자멸했어, 자멸했어.
지무덤을 어떻게 지갑하냐. 이제 루야님?
저는 나무 밑에 한번.
상어님 죄송해요. 상어님 무서워요.
오! 아!
뭐야, 니네 바보니? <laughs> 아, 뭐예요?
에
아니, 기회를 줘도 어차피 내가 이길 게임이었잖아. 자, 그럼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첫 번째 판은 저의 승리!
자, 두 번째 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은, 조, 오, 아.
이번에는 누구부터 할래?
이번엔 저부터 하고 싶어요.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일단 떨어져. <laughs> 가까이 오지 마라. 가까이 오지 마라! 아!
가까이 갈 거다!
아! 오지 마! 오지 마!
가만히 있어라, 로빈.
북극곰 한 대 때리고?
이야! 아!
나이스, 나이스. 근데 나만 쫓아오냐, 쟤? 어, 뭐야. 김루야 왜 떨어졌어? 너 바보냐? <laughs>
난 바보야.
아, 잠깐만, 북극곰이 쫓아와요!
바보, 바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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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연결 부분 끊어, 연결 부분 끊어.
어? 우와, 짜! 어, 뭐야.
어, 어, 어.
아, 빨리 해! 뭐해!
로빈.
어, 어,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 이러지, 어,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오, 오!
어, 어, 어. 아, 곰님 안녕? 반갑습니다. 지나갈게요.
뭐야, 이 펭귄 북극곰이랑 싸우고 있는데?
뭐지?
이야! 이야!
혼란한 틈을 타서?
이야!
전혀, 전혀 혼란하지 않아, 나는. 오! 좋아, 그렇다면 반대쪽을 부숴버리면?
어, 어, 안 돼, 안 돼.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우와, 짜! 우와, 저 빠져나왔네, 저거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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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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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인첩하거든요. 이래봬도 얼음 위에서 아주 빠른 펭귄이거든요.
오, 오, 오! 에헤헤헤헤.
어, 어, 살려주세요. 여기 길이 없어요, 루비님.
도망가 보시지.
어, 아, 여기 길이 없어요.
도망가 보시지.
길이 없어요. 길이 없.
이리 와. 이리 와.
안돼, 안돼, 안돼.
이리 와.
후루루루루, 후루루루루, 후루루루루.
요, 짠!
여기까지 안 깨질 것 같은데? 어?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가.
안 깨졌어? 나도 돌아가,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가. 여기 깨, 여기 깨, 여기 깨, 여기 깨.
오, 찌,
어.
야, 거기서 깨면 어떡해. 와! 어? 뭐야? 지가 깨고 지가 떨어져. 아니, 왜 이렇게 못해요, 둘 다?
잘 피했는데.
아주 바보구만, 바보.
전 지금 북극곰과 영혼의 맞다이를 뜨고 있습니다.
<laughs> 뭐하냐?
언제 이겨요, 루야님?
두 번째 판도 저의 승리로 끝났는데요. 자, 그러면 한 판만 더 이기면은 완전하게 제가 이기는 겁니다. 설마 두 명 다 날 한 번도 못 이기겠어?
빨리 깨, 제나님, 빨리 깨.
절대 그럴 순 없어, 루야님 알겠지?
제나님, 빨리 깨, 빨리 깨, 빨리 깨, 빨리 깨.
자, 그럼 다음 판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세 번째 판! 만약 이번 판을 제가 이기게 된다면은 두 분은 오늘도 어, 로빈과 잔당들이 되는 거예요.
절대 싫어, 루야님 알겠지?
이미, 이미 잔당인 것 같은데 어쩌?
아니야, 루야님 정신
아,
<laughs>
차려!
알겠어, 알겠어. 우리는 잔당이 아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번에는 제나님부터 하자.
예!
왜 나 쫓아오냐? 왜 나 쫓아오냐? 왜 나 쫓아오냐?
뭐야, 제나님 바보.
진짜 진짜 바보다 저거는. 아니 왜? 아니 왜 도대체 실력도 안 되는 거 할라 그러세요? 제나님은 저한테 안 됩니다.
무서워, 무서워.
루야님 차례구만.
어디로 갈까?
나는 나는 안 나는 안 따라왔으면 좋겠어.
여기. 이야!
오, 오, 야, 나 완전 섬에 고립된 듯한 느낌인데 지금.
와! 다 뛰어서 나오는 로빈, 과연 산을 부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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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왜 안 부서지잖아. 에이!
아, 너무 소심했죠. 너무 소심했습니다.
아, 소심, 소심. 여, 여기 하면은, 여, 이렇게 하면은 여기나 영향 받지 않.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 대박! 나 곧 있으면 진짜 고립되겠다. 어?
잠깐만, 이거 한번 부숴볼까?
어?
우와!
어?
우와! 우와!
어? 어?
아! 아!
어?
아, 아깝다!
와!
아깝다! 아깝다!
나, 나 어떡하지? 점프맵, 잠깐만.
점프맵 한다고? 야, 그걸 점프맵으로 빠져나간다고?
와!
얍!
이야, 대박!
기다려봐. 안 되냐.
여기까지 손 안 닿지? 여기까지 손 안 닿지?
반대쪽으로 돌아가서.
여기선 닿지 않을까?
호이?
야! <laughs>
어?
<laughs>
<laughs> 루야님 잘 살아.
나 점프맵 잘해.
오케이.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나무를 부순다고?
펭귄도 머리를 쓰는 동물이. 오, 야, 한 번에 나무 엄청 많이 들어왔어.
오, 대박!
대박. 설마?
아, 이걸 원목을 쓰죠, 로빈 펭귄!
어?
어, 이러면 안 돼!
우물 안에 든 개구리.
난 펭귄이라고.
자, 이걸 원목을 쓰죠, 로빈 펭귄!
야! 오, 야, 이걸 이거로네!
아! 와!
와, 잘 살아!
이거 어떻게 덜었냐?
와, 나, 와, 나 고립 안 됐어! 헤헤, 로빈.
루야님 지금이야, 루야님 지금!
나 지금인가?
어어어어.
로빈, 지금인가?
요?
이! 아, 이제 캐는 걸 방해하면 어떡해, 로빈. 오!
어! 그냥 어디 한번 해보자 이거지?
한번 해보자는 거다.
오!
어? 설마 미, 밀 거 아니지?
한다. <laughs>
이상해요. 느낌이 쎄합니다.
어이, 김루야.
왜지?
넌 너무 오래 사... <laughs> 아까비.
<laughs> 나한테 오지 마!
<laughs> 안 통하죠.
김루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어디를, 어디를 캘 건데?
여기부터 일단 캐봐.
오! 오!
딴딴딴딴!
오, 오!
오!
얼마 안 남았어, 김루야. 너의 최후는 얼마 남지 않았어! 오호호호.
<laughs> 따라간다.
<laughs>
죽을 때까지 따라간다, 로빈.
어! 아! 아! 아!
어, 와, 아깝다, 아깝다.
어!
과연 이 빙산의 꼭대기까지 없앨 수 있을까, 로빈?
어! 아까비.
오!
희미하군.
<laughs>
빙산 튼실하구먼.
아, 너 왜 혼자 고립 와! 아!
와! 김루야 이겼다!
야, 여, 여기까지 깨진다고?
와, 대박!
김루야 이겼다!
와, 대박이다. 어, 너 아주 사악하구나.
원목까지 쓰면서 머리를 쓰다니 생각지도 못했군.
와, 와, 로빈 루야 싸움 실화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오케이, 그러면은 마지막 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이번에야말로 정말 마지막 판! 만약 요 판에서 지면은 두 분은 로빈과 잔당들의 잔당들이 되는 거예요.
막판, 막판.
아시겠죠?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아, 싫어요.
싫긴요. 자, 그리고 요번 판은 마지막 판인 만큼 조금 더 특별하게 진행을 할 건데요. 이번에는 무조건 저희끼리 죽고 죽이는 걸 하기 위해서 게임 모드 상태로 무조건 삼 초 안에 블럭을 깨야만 살아남는 거예요. 삼 초가 넘어가면 그대로 탈락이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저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조, 오! 야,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로빈 바보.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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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아, 뭐야. 나 첫 판부터 이렇게 끝난다고? 그럼 저는 중계로 가겠습니다.
바보 바보.
둘이 싸우세요.
누구부터?
나부터 나
아! 야, 이거 봐! 엄청 무서워, 이거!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에라, 모르겠다. 마지막 판 망했네. 야, 이거 스피드 못하니까 진짜 어렵다. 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결국에는 아무도 이기지 못하는 폭망 엔딩입니다.
오늘의 교훈은 환경을 생각해서 빙하를 녹이지 말자.
하. 맞아 맞아.
맞아요. 두 분이 항상 메탄가스를 너무 많이 배출하세요. 방구 좀 그만 끼세요.
방구 그만 껴요, 로빈이. 으, 냄새.
자, 그럼 저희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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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